사주를 분석합니다. 이 사주는 정사년에 태어나서 신해일, 신해월, 무자일, 무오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입니다. 예, 목은 없고 화가 세 개, 토가 두 개, 금이 하나, 수가 두 개, 여덟 자, 사주 팔 자가 됐습니다. 무토로 태어나서 해월에 오시에 태어났습니다. 그 이 사주는 이제 목은 안 보입니다. 목이 여기서는 배우자입니다. 배우자. 어, 목이 안 보이고 지장간에만 약하게 있을 뿐더러 어, 화가 이제 세 개씩 되고 많고, 그 이 사람은 이제 격으로 보면은 이제 편재격인데 이제 돈은 다수 있다. 근데 지지가 자오충, 사해충, 사충이에요. 그래서 예, 사주학에서 지지가 사충이면은 아주 나쁘다고 하는 겁니다. 사충, 사, 네 가지 충이라는 거예요, 다. 그래서 참 나쁘다. 예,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실지가 이제 지금 이제 마흔두 살 됐는데, 어, 이제 이혼을 한번 했고, 지금 혼자 사는데 아주 인격이 저급이에요. 말도 많고 이제 쉽게 해서 싸가지가 없다. 어, 아주 저급이다 그런 건데, 원래 이제 재혼할 수 있는 사주를 가진 사람인데, 어, 저기 뭐야, 그 해 속에 갑목이 들어있는데 그것도 사회충이 됐으니까 이제 깨지는 거죠. 그래서 한번 실패를 했다. 지금은 이제 혼자 산다. 근데 아주 저급이다. 인격이 아주 땅에 떨어지는 인격이에요. 그래서 인격, 사람이 인격이었으면 쓰레기 같은 것이고 거지 같은 사람인 건데, 이 사람이 말로 진짜 나쁜 사람이에요. 어, 너무너무 줏대가 없고 말이 많고, 예, 그래서 문제인데, 이 사람이 지금 이제 을묘 대운을 살고 있어요. 이제 마흔두 살인데 삼십사 대운 십 년짜리 운을 살고 있는데, 어, 화토가 들어와야 이거는 이제 좋은 운인데, 화토가 근데 이제 마지막에 오십사 대운 정사 무호 기미로 가면은 후반전에 그래도 다소 좋은 사주네요. 운으로 보면. 그 지금도 이제 크게 나쁘진 않아요. 무토가 추워요. 예, 땅이 추울 때 태어났으니까 나무로, 나무면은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는데, 예, 그러나 크게 좋은 건 없다. 근데 이제 병진, 정사 후반전에 갈수록 다소 좋아진다. 그런데, 예, 인격이 저급이라서 문제가 된다. 이 사람 사귀어 보면 저급이니까 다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인이 없고 친구가 없다. 다 떠나는 거죠. 그게 남편을 어차피 헤어지는 사람이니까 헤어졌고, 어, 남편을 만나도, 근데 이 사람이 스물네 살 때부터 이십 년 동안에 남자가 들어온 운이었어요. 예, 마흔세 살까지 이십 년 동안에 남, 남자가 늘 있어. 그러니까 직장을 가도 항상 주변에 남자가 많고, 어쨌든 남자가 또 집적거리고, 아, 인격이야 처음에는 모르니까 사귀어 보면서 아는 것인데, 그 욕심이 많고 인격이 없다. 이십 년 동안 남자가 많이 들어와서 남자분들은 빈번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사해충, 자오충, 사해충이 돼서 참 문제다. 예, 너무너무 문제가 되는 거지, 저게는.
그래서 아주 인격이 저급스럽다. 사람이란 것이 인간성이 좋아야 되고 인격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 성질도 이 사람이 이제 무토로 태어났는데 무토 일간은 좀 무대포 기질이 있어요. 근데 무토가 또 하나 있어요. 시도 무토입니다. 그 무토를 두 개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또 무대포 기질이 있다. 성질이 좀 급한 점이 있다. 예, 말주변을 잘 못한다. 이런 식인데 이런 사주는 참 문제가 되는 겁니다. 사해충도 지지 사충이 드무릅니다. 두 개 충은 덜어덜어 있지만 내가 내자가 다 충 걸리는 것은 드문 케이스인데 아주 사주가 문제가 된다. 인격적으로 형편없는 사주다. 뭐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